공업용 미싱, 아케이드 버튼, 탭S6 라이트, 워치 밴드 언박싱. 오렌지 컬러 제품들을 소개합니다. 다양한 제품들의 개봉기와 특징을 함께 살펴보는 영상입니다. 5위입니다. 오렌지미싱 파이핑 노루발로 섬세한 재봉을 시작하세요. 공업용 미싱에 최적화된 이 노루발은 2mm 간격으로 깔끔하고 정교한 파이핑 작업을 가능하게 합니다. 3,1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오렌지 미싱의 튼튼한 모터벨트로 재봉 작업의 즐거움을 되살려보세요. MB-350 미싱벨트가 여러분의 바느질을 더욱 원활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짜릿한 아케이드 게임 경험을 위한 필수템. 오렌지색 산와 30mm 버튼을 특별 할인가 3,000원에 만나보세요. 엑스박스 게임에 최적화된 이 버튼으로 더욱 즐거운 게임을 즐겨보세요. 2위입니다. 갤럭시 탭S6 라이트 연필 케이스와 펜촉, 핀셋까지 오렌지 레드의 산뜻한 조화가 돋보이는 액세서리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65% 할인의 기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하는 화웨이 스마트워치 호환 밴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38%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손목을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해.